예, 십일 주차 첫 번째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어, 챕터 십이고요. 어, 회의의 종류 및 파급 효과에 대한 거고, 우리 교재 호텔 케이터링 컨벤션 매니지먼트의 어, 십 과 어, 첫 번째 컨벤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 회의 종류인데요. 이 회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예, 당연히 기말고사에도 나올 거고요. 그래서 어, 형태별 분류는 컨벤션이 있어요. 그쵸? 우리 회의 분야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용어고, 어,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정기 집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컨퍼런스하고 좀 혼동이 되는데요. 컨벤션과 같은 의미긴 한데 어, 약간 공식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키워드를 좀 키워드 중심으로 외우셔야 좀 구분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공식적인 어, 상호 의견 관계나 공통 관심사를 토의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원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이는 좀 더 구체적인, 특히 특정 주제 이런 거, 그 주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루는 회의를 컨퍼런스라고 하고요. Congress는 컨벤션 독하는데 유럽에서만 있어요. 말, 말 그대로 Congress, 그쵸? 어, 그래서 어, 프랑스 느낌이 좀 나잖아요. 음, 대표자들에 의한 회합, 집회, 회담. 그래서 사교, 항상 관광 행사 다양한 그런 걸 이제 Congress라고 하죠. 그래서 항상 이제 컨벤션 이렇게 집회 이제 포함하면 항상 뭐가 있냐면 뒤에 관광 프로그램이 같이 있고, 여러분들도 이제 제안서를 마련 그 쓰실 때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그 행사 성격에 맡겨서 한 몇 가지 정도를 관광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그럼 좀 보셔야 그 정해진 시간 내에 그 제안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형태별 분류 다음에 그 다음에 포럼이라는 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포럼은 어떤 한 가지 주제에서, 이게 중요해요. 이 포럼 은근 포럼하고 심포지엄이 아주 대표적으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그 문제인데, 보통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상반된 견해를 가진 동일 분야, 그러니까 뭐 환경이면 환경, 그리고 뭐 교육이면 교육, 그런 주제가 있으면 거기에 전문가들을 모셔요. 근데 약간 의견이 다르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문가들이 사회자가 이렇게 하면 청중들이 앞에서 벌이는 공개 토론회를 하고 청중들도 어, 자유롭게 질의에 참여하는 그런 게 이제 포럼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심포지엄은요, 그것도 이거는 이제 키워드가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 모임이에요. 그래서 제시된 안건에 대해 전문가들이 다수의 청중 앞에서 벌이는 공개 토론회인데, 이 포럼하고 이제 많이 비슷하죠.
근데 여기 키워드는 형식적이다. 그래서 어 약간 그 다 끝나고 청중들이 질의하는 경우가 있지만 심포지엄은 약간 그 학술적인 그런 행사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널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질문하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음, 그 panel discussion, discussion이 이제 논의, 논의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두 명 이상의 강연자를 초빙을 해요. 그래서 전문 분야 지식 관점을 청취하는 형태고요. 사회자 주도해서 그래서 청중 상간 토론과 발표도 자유로운 게 특징인 게 패널이고요. 우리가 이제 뭐 여러분들이 어디 뭐냐 회사나 이런 데 취직하시면 워크샵 많이 가셔요. 음, 이제 워크샵이라고 이제 보통 하면 어, 워크샵은 약간 컨퍼런스, 컨벤션 또는 기타 회의의 일부분으로 개최되는 짧은 교육 프로그램이 바로 이 워크숍입니다. 그게 약간 여기서 키워드는 교육 프로그램이고 소그룹 형태고 어떤 특정 문제다 과제에 집중적으로 한다. 그게 워크샵 간다고 하죠. 어떻게 보면 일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하는 게 바로 lecture, 즉 강연이죠. 한 사람의 전문가가 청중에게 정보 제공이나 교육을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고, 청중의 질의 기회가 제한적으로 주어지죠. 보통 이제 학교에서 대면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질의가 가능하지만 이렇게 온라인 하면 좀 이제 좀 부담스러운 게 여러분들에게 질의응답 기회가 아예 배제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요거 보시면 그 다음에 세미나죠. 세미나는 어 뭐냐면 우리가 주로 교육이나 연구 목적을 띤 회의예요. 그래서 참가자 중 한 명이 주도해서 특정 분야에 대해서 각자의 지식이나 경험을 발표하는 회의를 우리가 세미나라고 하고요. Exhibition이 바로 우리가 이거 명확하게 구분되죠. 여기까지는 이제 뭐 회의나 학회 이런 협회에서 하는 내용들이고, 그래서 여기 비슷비슷한데 잘 안 외워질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근데 여러분들은 외우셔야겠죠. 어, 아, 반드시 시험에 낼 거죠. 왜냐면은 내기가 너무 좋아요. 헷갈리고. 그렇죠? 근데 그리고 구분을 합니다. 어, 컨벤션 이렇게 행사할 때는 이쪽으로 이제 진로를 만약 연예 쪽에서 이쪽으로 가시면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되니까요. Exhibition은 말 그대로 전시회예요. 그렇죠? 그래서 무역, 산업, 교육 분야, 상품, 서비스 판매들 말 그대로 키워드는 전시회. 그리고 회의도 들어갈 경우가 있죠. 여러분들이 뭐 코엑스에서 어떤 전시 박람회 이렇게 하다 보면 중간중간 세션에 이제 그 참여한 어, 기업이나 아니면 교육 업체나 아니면 뭐 기관이나 이런 데서 이제 회의를 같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다음에 엑스포는 전시회지만 규모가 크죠. 그리고 무슨 무슨 박람회 이런 게 바로 우리가 많이 아는 엑스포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teleconference는 말 그대로 통신시설을 위해서 회의. 우리가 줌으로 이제 한번 만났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회의로 만약 여러분들 의견 듣고 얘기를 회의를 한다면 그게 teleconference고요. Trade show는 무역박람회라고 여러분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제품 조달 업자들이 자신들의 생산품, 기구, 서비스를 선보이는 전시회고, 상호 교역, 컨벤션과 함께하거나 보통 단독으로 어, 이것만 하는 경우도 있죠. 어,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회의 주체별, 이게 이렇게 자, 어디에 뭐에 대한 분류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 주체별 분류는 좀 명확하죠. 뭐 기업이 하면 기업회의고, 협회에서 하면 협회고, 어, 비영리 단체들, 뭐 종교기관이나 이런 데 비영리 조직이 하는 주관하는 거고, 정부에서 하면 정부기관 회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회의 진행 형태면 진행 과정이니까 이게 개회식 이게 있고 뭐 폐회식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회사는 여러분 알다시피 뭐 공식적인 거고, 개회사를 어, 비롯해서 일정한 형식과 어, 의전이나 의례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많이 하는 게 이제 총회죠. 총회는 모든 회원이 참석할 수 있고 제출된 의제에 대해서 발표나 표결하는 그런 걸 총회고요. 자, 이제부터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커미션이라는 게 있어요. 이 커미션이라는 건 참석자 중에 어떤 지명된 사람, 여기서 키워드가 지명 위임이에요. 위임받은 어, 사람들이 전문적으로 검토하는 게 커미션이고요. 그 다음에 council이라고 있죠. Council은 본회의에서 선출된 사람들로만 이뤄지는데 본회의 기간에 중에서 개최대가 돼요. 그리고 특정 문제에 관해서 어느 정도 결정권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본회의에서 비준이 돼야 돼요. 그래서 council. 그 다음에 요거랑 좀 헷갈리는 게 이제 committee예요. Committee는 본회의 기간이나 휴회 중에서 소집돼요. 그래서 위임된 상황에 대해서 연구하고 토의하고 결론도 맺고 건의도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집행위원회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올림픽이나 아니면 큰 행사 같은 거를 유치를 하면 집행위원회가 생기죠. 뭐냐면 본회의나 위원회에 선정되는 몇 명, 열 명. 그렇죠. 인원도 좀 아셔야 돼요. 열 명 이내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집행해야 되는, 그렇죠? 어떤 의결이나 예산이나 뭐 이런 의제를 다루면서 결정권도 있지만 본회의에서 비준을 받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실무 그룹을 짜는다, 막 이런 말 나오죠. 그러면 위원회에서 임명된 어떤 특정 전문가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로 구성이 되고 단시간 내에 어떤 걸 딱 주제가 있으면 그걸 연구해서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게 실무단이죠. 그 다음에 폐회식이 회의를 종결하는 공식적 차고요. 회의의 성과나 채택한 결과에 대해서 요약하고 보고하고 다음 총회나 다음 회의를 기약하는 그게 이제 폐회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제회의를 왜 할까? 일단은 경제적 효과가 엄청 큽니다. 국제회의의 경제적 효과는 개최 지역 혹은 개최 국가의 국제회의 유치로 인해 발생되는 엄청난 경제적 편익과 비용을 의미합니다. 일단 지출이 증대돼요. 여러분들도 어디 뭐 예를 들어서 하와이에서 내가 초빙을 받아가지고, 그쵸? 회사 대표로 간다고 생각, 아, 즐거운 상상을 해봅시다. 그러면 지출을 가면 여러분들도 어휴, 하와이, 그치? 그쵸? 어, 하와이 갔는데 어, 관광 프로그램도 있고 저렴하게 회의 참여하게 해준대요. 그러면 안 할 것 같아요? 대부분 합니다. 그리고 그러고 그러면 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어, 아무래도 그 관광 활동에 참여하게 되니까. 그리고 국제회의의 직접 효과는 관련 산업의 이윤이 증가하게 되 겠죠. 어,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 특히 관광산업이죠. 추가적인 소비를 일으켜요. 여러분들도 저도 그렇지만 예기상치 못하게 관광을 가면 뭐 기념품을 산다든가 아니면은 여기서밖에 못 먹는 그런 음식이 있어. 그러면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원래 생각했던 예산을 빡빡하게 가져가도 아, 그래, 요거 요 정도는 조금 해줘야지. 어, 평생 한번 올 수도 있는 데인데 뭐 이런 이런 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적인 지출 효과를 나타내는 게 뭐냐면 승수 효과라고 해요. 그러니까 승수는 보통 승이잖아요. 이의 삼 승. 막 그러면 이의 이의 곱하기 이 곱하기 이잖아요. 그렇게 원래 생각했던 예산, 그래서 항상 관광이나 갈 때는 여러분 예산을 좀 빠듯하게 좀 짜야 돼요. 그래야 그러지 않으면 어, <laughs> 나중에 어, 돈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가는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세수 증가가 되죠. 그러니까 왜냐면 그 관련 산업에 관광 종사원들이 어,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그만큼 어, 세금을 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니까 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지출 증가를 따라서 어, 그 개최 국가나 중앙정부, 지방정부는 세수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법까지 만들어진 거죠. 효과가 엄청 크니까요. 국제회의 한번 하면. 자, 그리고 또 볼까요? 아, 고용이 증가돼요. 그쵸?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국제회의를 우리나라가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법도 만들고 세계 안에서도 몇 위 안에 딱 들어갈 정도로 하는 이유가 왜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국제회의를 딱 유치가 되면 여러분 가장 근본적으로 코엑스 주변에 호텔이 많죠. 오크우드뿐만 아니라. 그 이유가 뭐냐면 국제회의가 딱 유치되면 관광 종사원이 많이 필요하고 대규모로 외국인 분들이 오신다 이거죠. 그러면 그와 관계되는 컨벤션, 뭐 음식점, 외식 산업, 그 다음에 호텔 다 활성화가 되고, 그리고 일단은 사람의 서비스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많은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동력이 지역 주민으로부터 유입이 돼요. 그렇죠? 아, 그런 다음에 국제 수지가 개선될 수밖에 없죠. 아, 그분들이 돈을 쓰고 가시고 다 달러로 들어오니까 외화 유입이 이루어지고 이것이 바로 국제 경상수지, 우리가 흑자를 보는 거죠.
부정적 효과도 당연히 있어요. 원래 관광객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관광객보다 더 많이 오면 우리도, 우리도 느꼈죠. 제주도에 예전에 중국 관광객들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달랑 뭐, 어, 제주시가 한 삼십만, 아, 그리고 서귀포시가 한 이십만, 한 오십만에서 지금 한 육십만, 뭐 귀농현상으로 좀 그 정도 됐는데, 유일하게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지방 정부가 어, 세종시하고 제주도예요. 어, 근데 어찌됐든 관광으로는 제주도를 가자, 가잖아요. 그러면 외부인의 지출이 엄청 증가가 돼요. 그러면 지역이나 국가의 화폐 유동성이 엄청 증가되죠. 동시에 물가가 엄청 지금 가니까 제주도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요. 어, 관광객도 많지만 일단은 집값이 많이 올랐고 물가가 당연히 비싸요. 관광지는 여러분 아는 유명 관광지는 다 물가가 비쌉니다. 그렇죠? 왜? 물건들을 많이 사고 그러고 그러니까 수요가 많으니까 당연히 그쪽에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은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예전에 만 원 했던 게 지금 이만 원 하면 지금 내가 백만 원을 벌어도 실제로 백오십만 원으로 늘었다고 하더라도 물건을 사는 값이 예전보다 두 배 올랐으면 어, 임금이 최소한 두 배가 올라야 그걸 살 수 있죠. 어, 그만큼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받는 임금은 감소되는 부정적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어, 실제로 여러분이 일을 안 하면 어, 그 생활비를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생활이 되는 거죠. 아, 이거 보시면 아, 그 다음에요. 우리가 해야 될 게 관광산업의 효과입니다. 우리가 그 참석자의 입장에서 우리가 국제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육상, 해상, 항공, 교통수단 이런 거를 이용해야죠. 그리고 숙박과 식음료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사전이라는 뜻이죠. Pre 하면 그 다음에 pre 또는 그러니까 어떤 근데 사전은 거의 없어요. 거의 포스트 투어, 즉 어떤 행사를 끝나고 이후에 하는 투어죠. 그 포스트 투어로 대표되는 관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면 국제와 관광산업의 직접적인 연관관계를 하겠죠. 근데 관광의 문제점이 뭐냐면 관광은 계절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성수기에는 수요가 과도한 집중화가 되고 비수기에는 수요가 급감이겠죠. 이게 좀 오타가 있네요. 급감하는 그런 계절적 요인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변화를 문화 계절성이라고 합니다. 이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용어죠. 이로 인해서 관광산업의 공급자와 수요자 측면에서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그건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런 다음에 근데 관광의 질적인 향상을 일어나죠. 국제회의 참석자들이요, 일반 관광에 비해서 교육 수준과 사회적 지위가 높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저도 얼마 전에 에이아이 컨퍼런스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가면은 거의 다 석사, 학사 아니면 석사죠. 어, 그런 수준이 높아요. 어, 그리고 그 그러니까 또 관광 활동에서도 관광 상품 기획이나 서비스 질적 향상. 왜냐면은 고급 상품을 이용하세요. 어, 돈이 여유가 있는 분들이시니까. 아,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인공지능을 전공하시는, 지금 인공지능 대학원 막 한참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어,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술자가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삼성이나 이런 데서 실리콘밸리에서 이제 어, 그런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 과학자들을 원하는데요. 지금 보통 초봉이 어, 석사만 있어도 인공지능 대학원 출신들이 어, 삼성이나 이제 하이닉스 이런 데서 실제로 필요한 인구가 한 오만 명 되는데 실제로 지금 어, 반밖에 안 돼요. 지금 졸업생 그 삼 년제거든요. 대학원은 보통 이 년인데 인공지능 대학원은 뭐, 뭐 구십 퍼센트가 수학이다 보니까 수학과 과학을, 공학을 다 할 줄 아는 사람을 뽑아야 되다 보니까 보통 팔천만 원 정도 어, 연봉이 제시가 되는 걸로 지금 기사에도 나왔죠. 팔천에서 한 일억 정도. 그리고 박사급의 또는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기술, 뭐 여러분 아는 구글 뭐 이런 데에서 다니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제가 아시는 분들 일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지금 연봉이 되거든요. 초봉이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돈을 써도, 그쵸? 차가 처음부터 뭐 아시는 슈퍼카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들이 만약 관광을 이용한다 그러면 호텔도 그렇지만 당연히 고급 관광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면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관광 상품과 시설 및 서비스의 고급화는 관광 활동의 전체적인 비용 가격을 상승시킨다 이거예요. 오히려 일반 관광객의 방문이 줄어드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죠. 왜? 너무 비싸잖아요. 너무 고급화돼 있고, 어, 지금 그런 이런 걸 타겟으로 하는 데가 이제 여러분 아는 S호텔인데요. 어, 한번, 어, 한 몇 년 전이었죠. 어, 제가 호텔리어를 하고 있을 때, 어, 호텔을 육 개월간 닫고 리노베이션을 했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게 이제 이번 코로나 사태에는 적중을 했어요. 왜냐면 객실을 고급화했어요. 그냥 일반 객실 뭐 그래도 비쌌어요. 막 이십만 원부터 시작했는데 다 스위트로 전용을 했죠. 그러니까 객실이 고급화되고 객실 수가 적어졌어요. 대신 뭐냐면은 필요한 인력만 필요하니까 갑자기 이제 사람도 많이 구조조정을 했죠. 어, 그 대신에 객실이 다 고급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싼 뭐 객실도 스위트룸이니까 다 삼, 사십만 원씩 이렇게 됐던 거죠.
어, 근데 지금 어, 관광 트렌드를 보면 어, 대부분 여러분도 그렇지만 믿을 수 있는 사람은 관광밖에 없, 어, 가족밖에 없고 갈 수 있는데도 국내 관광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굳이 자기 돈 주고 어, 미국 가가지고 어, 하루 하루에 뭐 만 명씩 걸리고 있는데 거길 가셔서 십오 일 격리 받고 십육 일부터 여행하실 분들은 없잖아요. 제가 아시는 분들 비즈니스 때문에 갔는데 삼 일 일하러 갔는데 십오 일을 음, 그 격리됐거든요. 그래서 십팔 일 있다 오신 분도 있어요. 정말 답답하다고. 그쵸? 남의 나라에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까 비즈니스 아닌 이상 지금 순수하게 여러분 관광하러 프랑스나 미국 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이제 어, 고급 관광객 상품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이제 일반 관광객 방문이 줄어든다. 이렇게 꼭 아시고요. 그다음에 관광 목적으로 이미지를 어, 형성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국제회의는요, 우리가 몰랐던 데도, 우리 올림픽도 그렇잖아요. 평창 몰랐는데, 아무튼 국제회의도 그래요. 몰랐던 장소에서 거기서 큰 행사를 딱 하게 되면 동기부여가 돼요. 그쵸? 그리고 관광 유인물들이 있죠. 우리도 몰랐는데 뭐 평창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동계올림픽을 했을 때 어, 뭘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 우리도 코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얼마 전에 리노베이션 했지만 코엑스를 가면 주변에 호텔도 많고 뭐예요? 쇼핑센터도 있고 그, 그쵸? 강남의 중심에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 하게 되니까 관광 유인물이 일부로 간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관광객이 특정 장소를 선택하고 이는 곧 관광객의 이미지로 형성이 돼요. 다음에 사회문화적 효과입니다. 뭐냐면 국제회의는요, 일정 기간에 대규모, 대규모로 외부 참가자들이 와요. 그래서 사회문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어, 여기 지금 오타가 좀 있는데요. <clears throat> 긍정적 효과는 뭐냐면 일단 지역 주민들의 의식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선진화된 행동 양식을 도입하고 외부 문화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인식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돈을 쓰러 오시는 분들이니까. 부정적 영향은 아무래도 급속히 상업화가 되죠. 그리고 전통적인 문화나 사회 규범 파괴 또는 훼손이 많이 나요. 쓰레기, 지옥, 알죠? 이로 인해 또 범죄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과 외부 참가자 간의 경제 수준, 행동 양식, 외모, 그 다음에 경제적 효과로 인한 외부 참가자에 대한 분노, 이런 것들이 있죠. 실제로 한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본 경제가 많이 관광도 죽고 그랬지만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관광지로 많이 갔던 게 일본이고 중국 분들이 또 선호하는 게 서울이 아니에요. 음, 저 일본이죠. 온천도 있고 뭐 후지산 같은 경우에는 그쵸? 어, 여러분 알다시피 뭐 이렇게 만년설 같이 있어가지고 스키도 어, 사시사철 즐길 수 있고 뭐 이런 관광 유인물이 되게 많다는 거죠.
어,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 조그만 마을에 막 아, 몇, 몇십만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사는 동네에 갑자기 시끄럽다 이거죠. 잠을 못 잘 정도로. 예를 들어서 어, 백 명 사는 동네에 만 명이 왔다 갔다 하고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어디냐면 전주 한옥마을에서 시간을 또 이렇게 어, 그 지정을 하고 그러잖아요. 거기 사시는 분들은 관광객이 너무 많으면 잠을 못 자죠. 밤 열 시, 열두 시에 어, 소리 지르고 어, 만약 꽹과리 부르고, 그쵸? 예를 들어서 술 먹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 클럽처럼, 여러분들이 클럽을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일 년 내내 나 좀 쉬고 싶은데 어, 새벽 세 시까지, 새벽 네 시까지 음악 소리가 everyday 어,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 우울증 걸릴 거예요. 그쵸? 어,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환경적 효과입니다. 뭐냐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서부, 서구 사회에서 기술과 경제 성장은 대중관광, mass tourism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대중들이 다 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관광이 탄생했습니다. 예전에는요, 여행 함부로 못 갔어요. 위험하기도 하고 가이드도 둬야 되고 한번 갈 때 돈도 엄청 들고 또 길이 안 좋았죠. 그래서 또 어, 귀족이나 이런 사람들 아니면 안 됐던 거죠. 그 다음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기술이나 항공이나 이런 철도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서 우리가 이제 mass tourism, 대중관광이 된 거예요. 근데 이 대중관광이 성장되고 이제 하다 보니까 관광 자원을 무분별하게 개발하게 되죠. 그러니까 환경, 알면 알다시피 환경 파괴나 훼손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화두가 바로 이거예요. 지속 가능, 계속 할 수 있는, 그쵸? 그런 개발이에요. 그 혹은 지속 가능한 관광을 대변 대안관광, 이런 게 개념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국제회의는 자연 자원을 훼손하는 다른 관광 상품하고 달리게 환경에 대한 피해와 부정적 영향을 극소화할 수 있는 대안 관광 상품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부정적인 거는 다수의 참가자들이 일시에 유입이 돼요. 그러니까 지역 내 교통체증이나 소음, 뭐 그죠? 생활환경이 저하될 수 있죠. 어찌됐든 이제 마무리를 짓는 거가 되겠네요. 어, 그래서 뭐냐면 기타 영향이 우리가 국제회의를 통해 정치적으로 개최국의 입지를 강화하는 효과가 됩니다. 그래서 국제회의를 통해서 우리가 정보도 교류하고 개최 국가의 홍보에 무조건 도움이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특히 국가나 단체가 대표가 대표인 경우에는 이러한 홍보 효과가 더욱 증대됩니다. 국가나 지역의 기반 산업의 발전이 가속화된다. 이렇게 됐어요. 제가 한마디만 딱 해드리고 이제 그 이번 수업은 마치고, 제 생각에는 이십오 분짜리 하나 더 해야 여러분 숙제가 적어지니까 어, 컨벤션 어차피 진도 나와야 되니까 하나 더 진도를 이십오 분짜리 나갈게요.
그 중요한 얘기를 해 한번 해드린다면, 어, 제가 어, 그, 그 라스베가스 카지노에서 어, 딜러로 있을 때 일입니다. 어, 그때 이제 뭐였냐면 어, 뉴욕 라스베가스에서 근무를 할 때 어, 제 씨이오가 즉 총지배인 직접 말했던 내용이에요. 엔와이, 엔와이 라스베가스의 실제 사례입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 그 라스, 뉴욕 뉴욕도 그렇지만 이게 다 엠지엠 그랜드 호텔의 어, 계열사들이거든요. 근데 딱 했던 신년사에서 했던 말이 우리의 매출 보고서를 보여주는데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저도 그랬지만 카지노 딜러였으니까 카지노가 당연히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와서 또 여기 도박장이니까 돈을 많이 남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어, 맞긴 맞아요. 카지노가 한 삼 위 정도 돼요. 어, 아니 생각 일 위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카지노는 역할이 bring in people, bring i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bring 가져오다죠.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역할이에요. 저기 카지노 있네. 와, 게임하고 뭐 할 수 해야지. 가. 그리고 카지노 다음에 오히려 쇼 이런 게 부수적이지만 사람들을 끄는 거죠. 근데 정작 돈을 제일 많이 벌어들이는 건 바로 컨벤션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 컨벤션을 유치해요. 자, 여러분의 컨벤션을 유치를 하게 되면 전국에서 일시적으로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온다고 그랬죠. 근데 왜 라스베가스에 각광받냐? 여기에 카지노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눈에 휙 끄죠. 거기다가 여러분 알다시피 각종 볼거리 있는 쇼가 있어요. 또 거기다가 뭐냐면 쇼핑이 있어요. 어, 벨라지오라는 호텔을 여러분들이 쳐보시면요. 호텔 벨라지오는 분수쇼로 유명하죠. 근데 이쪽이 다 쇼핑몰이에요. 그 굉장히 유명한 고급 어, 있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는 엘브이라는 어, 루이비통이라는 상품이 있으면 여기서 만약 신 새로운 새로운 진짜 신상 소개를 여기다가 제일 먼저 어, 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여기 쇼를 많이 하니까 예를 들어서 유명한 미국의 팝스타가 여기 딱 와서 이 신상을 딱 사면 그게 에스엔에스에 올라가면 여기에 막 박터지게 사는 거, 사러 가는 겁니다. 왜? 한정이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쇼핑하고요. 이게 이 위예요. 실제로는 뭐냐면 이렇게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오면 자야 될 거 아니에요. 매출이 객실에서 많이 일어나요. 어, 실제로 어, 그 뉴욕 뉴욕 라스베가스 이렇게 스트립이라는 라스베가스면 여기에 뭐가 있냐면 뉴욕 뉴욕에 있으면 여기 사자 그림이 있는 엠지엠 그랜드 호텔이 있어요. 객실이 오천 개예요. 근데 사천오백 개 이상이 매일 팔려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다 객실이 투숙한다는 거죠. 어, 컨벤션이 바로 그런 효과입니다. 봐봐요. 오천이면 어, 적어도 오천 명이 잘 거고 everyday 차니까 뭐예요? 어, 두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더블 룸이 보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텔 하나만 만 명을 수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찬다는 거야. 그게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어, 가장 많은 그, 그 사람을 끌어모을 수 있는 그게 바로 바로 컨벤션이다. 그러면 저 봐봐요. 손님이 만 명이 출석하면 종사원이 몇 명이 필요하겠어요? 바로 그래서 컨벤션이 활성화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쉬었다가 바로 컨벤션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